에헤, 난 전투력이 이제 450이야. 근데 아직도 450인가? 어? 다시 핸드폰이 떨어져 있네. 어, 내 거 핸드폰이네? 어, 봐야지. 어, 어떤 거 볼까? 어, 그래! 그거 봐야지. 어, 보자. 마인크래프트인데.
마인크래프트인데.
마인크래프트인데! 마인크래프트인데! 아! 어, 뭐야? 이야! 마인크래프트인데.
잠시 후.
아, 이제 가야지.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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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뭔가 이상한 기분이 나는데? 어, 미야, 너 왜 거대해졌니? 라프라스! 뭐야, 이상한 소리. 어, 야, 야, 아, 미안. 어? 갑자기 미안해, 왜? 나는 옛날에 널 괴롭혔잖아. 어? 그래? 근데 내가 이렇게 했잖아. 어, 뭐야? 예! 이렇게 했잖아. 그렇긴 하지. 하지만 우리는 옛날에 친구였잖아. 그래. 우리 다시 친구 되자. 피카츄 어디 있어? 피카츄 빵? 피카츄 빵? 피카츄 빵. 너 어디 있는 거야? 그럼 넌 꼬부기 빵이겠네. 꼬부기 빵? 저의 자기소개를 해줄게요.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 이제 앞으로 가야겠다.
이야, 선생님 살려.
나! 어, 바닷가다! 예, 가지, 가지, 가지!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야! 라프라스! 나는 저돌에 500이에요. 아, 550이에요. 라프라스! 저의 소개를 해줄게요. 자, 멀리서 봐봐요. 라프라스. 라프라스. 하지만 버섯으로 없애볼 거예요. 어, 빠! 잠시 후. 어, 뭐야? 야! 에헤헤헤, 메롱, 메롱. 아, 감히, 뭐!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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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적대우리! 해적대우리! 내가 그때 꼬부기 했던 그 썼던 기술을 한번 해줘. 마, 너한테. 와! 야, 라프라스 등급 해적대우리! 으아! 야! 아! 야! 아! 야! 아! 야! 엄청 강한 라프라스를 없앨 수 있는 힘이야. 그럼 나도 나서자. 꼬부기! 물펀치! 부어!
잠시.
내가 패배인가? 아니?
라프라스 계약하다고.
너 패배 아니지? 이야, 엄마! 엄마! 선생님도 공격하세요. 알겠어. 꾹꾹 찌르기. 톡톡톡톡. 간지러. 간지러. 가! 가자! 이 녀석아! 뭐!
예, 죽어라.
아, 이제 전투력 0이 됐어. 나 갈래, 라프라. 이제 라프라스 빵이 나왔구나. 맛있겠다.
또 잠시 후.
다시 만났구만. 나도 업그레이드 됐죠.
어쩌라고.
덤벼! 난 전투력이 무려. 난 전투력이 몇이었더라? 450 더하기 552. 1000이야. 난 전투력 1000. 야, 뒤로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가 이 라프라스를 잡았다고? 452? 쟤 엄청 세. 그냥 제 전투력 그냥 등급이 그냥 거의 1000 정도로 세. 어? 하지만 지금의 업그레이드는 우리는 못 없앨 거라고. 하지만 어? 나는 못 없애. 어? 그 나무빼이 선생님 몇인데? 300. 너는? 350. 300 더하기 350. 650이네. 그럼 이상희 씨, 넌 몇이야? 나는? 근데 나는 유스 기사님 아니었나? 너 유스 기사님이잖아. 하지만 나는 유스 기사님을 조금 그만뒀어. 어? 유스 기사님을 그만뒀다고 조금? 그럼 이제 우리 유스 기사님 없잖아. 없긴 한데 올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이제 유스 기사님?
그래서 타세요. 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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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그냥 친구 되자요. 알겠어.
그래, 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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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가자! 라프라스 너무 무거운데?
잠시 시우.
네. 저건 뭐야? 전투력 많으니까.
고양이가 말했다. 아니, 고양이 형이 말했다. 동생아, 저 핸드폰 사실 저 소의 것이다. 소의 것이니 당장 지켜서 저 녀석들이 죽일 때까지 기다려봐라. 디디디디디.
로켓 발사!
퓨.
다시 끌러가게! 어디로 끌러간다고?
너무 약해.
나도 몰라.
너무 약해.
야, 근데 너희들 흩어져. 너희들은 봐봐. 너희들은 흩어질게. 벌써 흩어지네. 야, 그리고 라프라스 너. 왜?
슈. 에요이.
그리고 너 라프라스. 너 이거 먹어. 이게 뭐야? 이거 저지로 왜? 이거 저지로 왜? 나 아껴 뒀거든. 가자, 라프라스.
소가 날아다닌다. 과연 소는 무슨 짓을 하고 있을지. 계속 가만히 있는다. 고양이가 잠깐 잠을 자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을 괴롭혀.
어디 있지?
으아!
고양이가 뒤지고 있어. 아니, 이건 말이 돼?
이 녀석이! 아! 뭐야? 비싸게. 가자. 비싸게. 오.
갑자기 상태가
전투력 3000밖에 없군. 우와. 이 녀석이 감히. 우와! 요!
아홉 방 남았다. 아홉 방. 아홉 방만 내면 저 녀석 없앨 수 있어. 오!
그때.
전투력 2000, 아니, 1500. 전투 1500이야. 나이스. 이제 끝내주지. 어! 그만! 그만! 어!
소. 어디로 갔냐? 이리 왔다. 나이스.
너가 숨었어. 어. 뭐야?
이 녀석 복수를 하고 싶었다.
근데 있지. 너 전투력 몇이니?
전투력 무릎 무릎.
진짜 몇이니?
모른다.
전투력 최 1200. 나 11,000이야.
사실 나의 전투력은 공개한다. 몇이냐? 바로 만이다.
응?
아니, 전투력 100만.
응? 아, 그러신다 이거지?
사람들은 다 죽이고 가지. 뭘
그러신다 이거지? 나 무려 500만. 아니.
이건 말이 안 돼요.
으아! 한번 간가? 사실 너한테 먹이 주려고 왔어. 뭔데? 예.
뭔데?
아니야. 우리 옛날에 사이 좋았잖아. 아, 그렇긴 하지. 예.
안 좋았지?
사이 좋았잖아.
아니.
아니야, 옛날.
과거.
예, 야, 우리 놀자. 좋아. 그렇긴 하지. 해야지. 너가 말해야 돼. 그렇게. 너가 옛날에 나한테 근데 사실 그 이상한 짓은 했긴 했지. 근데 너한테 줄 게 있다. 잠시. 야, 있지? 이걸 받아. 이게 뭔데? 너의 에너지를 1000개 높아질 거야. 너 에너지라고? 에너지가 어딨어? 아, 에너지 말고 전투력. 넌 이제 만 몇이었지? 100만이었지. 넌 이제 100만 1000이 된 거야. 근데 너 어떻게 500만 된 거냐? 아, 나도 뭐 먹었거든. 자. 오, 맛있다. 어? 따따라따라따라.
띵.
어, 뭐야? 설마 깡패들은 아니겠지?
띵.
어. 야, 깡패야 조심해. 어, 넌 그냥 뒤로 물러 빠질 수 있어. 얘들아, 나와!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라라란. 뭐야?
안녕하세요.
이야. 뭐야? 너 언제 이런 녀석들 사귀었냐? 어, 파이리, 꼬부기, 피카츄, 그리고 이상해씨. 아, 난 배신자였지. 아니야. 감히 배신을 해? 라프라스가 없애줄 거야, 다. 내가 다 없애줄게. 잠깐만! 기억났어. 내가 옛날에 라프라스랑 놀았거든? 어? 엄청 옛날에 한 살 때. 너도 한 살 때. 그러면 나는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이거야. 그러면 나는, 아, 이거지. 됐어. 첫 번째 날 공격한다. 어, 뭐야? 0짜리 없앴다. 피카. 이제 가자. 피카츄 가자. 이야. 미우 살려. 퐁. 악 살려. 악 살려.
루피 사실 전투력 10만.
어?
뮤 전투력 100.
10만 아니었지?
사실 뻥이었다. 사실 전투력 루피 전투력 1000. 공격해라!
이야! 혼나정 전투력 40. 야, 나는 1200이야. 바뀌었어? 아, 사실 나 몰래, 너희 몰래 훈련장이래. 너희 몰래 그 헬스장 갔거든. 그,
응?
안녕하세요. 오, 갑자기 저거 뭐지?
나 안 죽었어?
오, 어!
응? 우와, 파. 이제 엄마 더 없어진다, 엄마.
요.
나 친구 될게. 잠만 뭐?
과연 이들의 운명은 다음 편에 계속.
계속이 아니다.
야, 갑자기 등장한 팬텀은 누구? 다음 편에 계속.
아니야.
아니, 뭐가 아닌데.
이 녀석들을 물리치고 다음 편에 계속이라고 해야지.
아하.
팬텀의 그리메스 쉐이크 던지기. 나 그리메스 쉐이크 아니야. 나도 강해지고 싶어. 나도 강해지고 싶어.
뭐지?
<laughs> 맛있겠다. 전투력 500만. 아니, 전투력 무름무름무름 비어. 으아, 전투력 600만 잘 가라. 그럼 너의 전투력은? 든든 1000만.
뜨뜨.
그럼 소가 거다이맥스 하면 전투력 몇입니까?
다음 편에 계속.
아직 아니지? 얘네들을 물리치고 끝이라고 했자.
아, 맞다. 나 물리친 줄 알았어. 네가 죽인 줄 알았어.
아, 너희들을 물리치고 끝인 줄 알았잖아. 근데 이제 내가 그 거다이맥스 되면 한 1억 되는데? 아, 100억이야. 100억이라고. 저 녀석 보통 녀석이 아니었구나, 진짜.
다음 편에 계속.
아니!